이렇게 관리하는 날에는 선크림 안 바릅니다. 왜냐면 피부과 가기 전에 선크림 또 지워야 되니까. 원래 UV 차단 마스크가 있거든요. 근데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예전에 군인 때 쓰던 마스크 찾습니다. 너무 웃긴가요, 이 몰골이? 하지만 자외선 차단 필수니까 왔습니다. 피부과 시술. 오늘은 이마 보톡스, 피코토닝 이렇게 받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주름이 생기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마 보톡스는 주기적으로 맞아서 그거 맞고, 색소 침착 오래된 거는 화장품으로 잘 안 없어지거든요. 오래된 것만 좀 조사보려고 합니다. 피부관리 먼저 받고 이마 보톡스, 미간 보톡스 한다고 합니다. 레이저 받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진정하셨다가 관리 진행할게요.
네. 방금 의사쌤께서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하셨거든요. 레이저를 하면서 얘기해 주셨는데 이러고 얘기하려니까 웃기지. 뭔 얘기해 주셨냐면은 레이저는 일단 꾸준히 받아야 된대요. 2주 간격으로 한 두세 달. 그래야 효과를 잘 볼 수 있고, 문제는 어차피 자외선을 받으면은 피부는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이 레이저가 그걸 인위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이라 결국 관리 안 하면 또 다시 돌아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시술 받으러 오는 것도 좋지만 매일매일 집에서 하는 홈케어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스킨로션 바르고 보습 잘해주고 자외선 차단 똑바로 해주고, 이게 너무 기본적인 얘기지만 그게 받쳐주지 않으면 이 효과가 오래 지속 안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되게 중요한 말씀이죠. 자, 시술 완료했고 제네시스 피코토닝 색소 레이저 받은 다음에 미간 이마 보톡스 맞고 왔습니다. 뭔가 피부가 더 뽀샤시해진 것 같지 않나요? 지금 다녀온 건 제가 집에서 고칠 수 없는 피부 고민들을 피부과 시술로 한 거고, 집에서 유지 보수를 할 수 있는 special home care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바이! 자, 저녁이고요. 저녁 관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피부 관리할 때 수분 진정 아니면 비타민, 그 외의 날에는 이제 스페셜 케어를 하거든요. 보통 스페셜 케어 할 때 레티날 혹은 MTS를 하는데 오늘은 MTS 하는 날입니다. 모공을 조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고 세안을 해줄게요. 최소 10번은 해줘야 됩니다. 와. MTS 하는 날에는 각질 제거를 약하게 해줍니다. 각질 제거도 바하 성분 들어있는 피부에 자극할 만한 거 말고 오늘은 효소 세안제 써주겠습니다. 코이의 Solid Micro Powder Wash. 이걸 왜 추천하냐? 배우 고현정님이었나? 거기 유튜브에 이게 나왔어요, 제품이. 제가 원래 연예인들이 쓰는 제품 보고 막 혹해서 사고 그런 사람이 아닌데 이 제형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오, 씨, 너무 많이 했다. 보이세요 이거? 파우더 제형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동안 제가 추천했던 효소 세안제들은 호두껍질 추출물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가지고 미세하게나마 약간 피부에 스크럽 기능을 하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요 효소 세안제는 진짜 말 그대로 효소 성분 위주, 피부에 좀 까칠까칠하게 남는 게 없이 완전 순하게만 각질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신기한 거 보세요. 이거 보여요 이거? 쭉쭉쭉쭉 늘어나는 거 이렇게? 효소 세안제 써도 얼굴 막 따갑고 그렇다 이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각질을 제거하는 둥 마는 둥. 그렇지만 민감성한테는 좋다. 여드름이 너무 심하거나 이런 분들.
자, 완전 개운하게 씻었죠. 이게 되게 좋은 게 솔직히 그렇게 유명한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네이버에 쳐도 리뷰 수가 그렇게 별로 없고 그냥 기대 없이 써봤다가 세정력도 이렇게 깔끔하게 완전 좋고, 아까 제가 눈 뜬 상태로 막 이렇게 이럴 때 하나도 따갑지가 않았어요. 요 눈이. 그만큼 순하다는 거. 제가 오랫동안 좀 테스팅하고 괜찮아서 갖고 온 겁니다. 이거 완전 꿀템이에요. 이제 스킨케어를 해보겠습니다. 후쿠오카에서 산 머리띠. 존나 귀여워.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일단 더랩 딥 토너를 써줍니다. MTS 하는 날에는 초반에 너무 무겁게 바르면 안 돼. 이렇게 레이어링을 많이 해줄 거기 때문에 가벼운 제형에 수분감만 쫙 채워줄 수 있는 더랩 딥 토너를 써줍니다. 그 다음 오아조의 PDRN 3D 부스팅 앰플 다 써가지고 새로 하나 뜯겠습니다. 오늘은 MTS 써줄 건데 요거 안 쓰는 날이어도 사실 요 앰플은 모공, 흔적, 탄력, 색소 침착, 피부결 이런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려주는 재생 앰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를 먼저 1차로 일단 도포를 합니다. 요렇게. 제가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 연어 정소 추출물, 이 성분 자체가 함량이 높아질수록 피부에 엄청 잔여감도 많이 남고 끈적거리는데 요거를 가벼운 제형으로 풀어내서 이 제품을 제가 좋아합니다. 일단 한번 흡수를 시켜줘요. 이렇게 PDRN 함량은 3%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3%면은 진짜 실함량 엄청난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오아조 나오고 나서도 PDRN 앰플들이 정말 여러 개가 나왔지만 실함량이 3% 넘어가는 앰플들은 사실 별로 많지 않아요. 심지어 찐 3%가 아닌 화장품들도 있어요. PDRN 콤플렉스라고 해가지고 요 연어 정소 추출물에 정제수랑 다른 컨셉 원료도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건 실함량 3%가 아니에요. 진짜 소듐 DNA 성분만 3% 들어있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진짜 많이 들어있는 거고, 시중에 이런 제품이 많지 않은 이유는 원가가 비싸집니다. 굉장히 많이. 더 많은 함량들도 있어요. 근데 이 이상 좀 올라가면은 제가 쓸 땐 너무 좀 끈적이더라고. 그래서 요 정도 함량이 딱 좋았다. 근데 이제 이 앰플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MTS 쓰는 게 좋거든요. 그냥 맨손으로 바를 때보다 흡수량이나 속도, 탄력이나 보습 같은 게 훨씬 좋아지는 게 시너지를 최대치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MTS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42핀짜리 쓸 거고요. MTS를 처음 해보시거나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나노핀이 있고, 깊은 흉터 같은 데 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12핀을 쓰셔도 됩니다. 근데 그거는 국소 부위용이라서 저는 웬만하면 42핀을 제일 많이 써요. 바늘 핀은 이렇게 생겼어요. 말 그대로 핀 42개가 이렇게 콕콕콕콕 박혀있죠? 전 요새 이마나 광대, 턱 이렇게 뼈가 조금 맞닿아 있는 부분들에는 0.5mm로 하고, 볼살이나 흉터 좀 있는 구간들 요런 데는 1mm에서 1.5mm 사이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코 있죠? 코는 제일 민감하기 때문에 한 0.25에서 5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해볼게요. 전원을 켜고 저는 1단계로 그냥 써도 충분하더라고요. 이마 먼저 조지겠습니다. 쭉 써주고 빠르게 도포를 얇게 해주고 가로로 먼저 해줍니다. 가로로 이렇게. 이 MTS를 왜 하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즘은 이제 사실 레이저 치료들도 좀 많아져가지고 피부과에서도 흉터 치료, 모공 치료를 좀 저자극으로 그나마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집에서 좀 쉽게 피부결과 좀 옅은 모공들을 쫙 조여주는 느낌을 받고 싶다, 그럴 땐 사실 홈케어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자, 그리고 길이를 조절해줄게요. 1mm로 조정관 단발, 볼에서 약간 안쪽까지. 나비존은 그냥 바르기만 하고 MTS는 패스할게요. 나비존은 잘못하면 자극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시술 콘텐츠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 피코프락셀을 받은 적이 있어요. 레이저로 하는 건데 효과는 나름 있었거든요. 근데 다운타임이 너무 심해요. 자극도 너무 세고 일단 붉은기가 거의 2주 가까이를 가버리니까는 뭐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 이게 피부에 좋으려고 하는 건데. 그리고 목은 그냥 이렇게 손으로 짜줘서 바릅니다. 내가 피부에 좋으려고 피부과를 다니는 건데 부작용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때 이후로 모공 치료를 피부과에서 받진 않거든요. 한 0.25 요 정도로 줄여서 코만 할게요. 코에다가 살짝 바르고 가로로. 코는 좀 민감하기 때문에 바늘 좀 얕은 걸로 해도 됩니다. 여기 벌써 빨개지잖아. 여기는 1회차 완료. 2.5mm까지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표피보다 좀 더 깊숙하게 나는 화장품 유효 성분을 체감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아무래도 MTS를 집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 중에서는 어떤 롤러 타입이나 스탬프 타입보다는 오토 타입이 훨씬 안전하고 좀 더 정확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쓸 때도 이렇게 눕혀서 쓰지 마시고 수직으로 쓰셔야 됩니다. 2회차 도포해줄게요. 이번에는 얼굴 전체 다 뿌리고 할게요. 이게 그리고 PDRN 실함량도 높지만 엑소시카랑 디판테놀, 히알루론산까지 있어가지고 이제 진정이나 피부 장벽에 좋은 성분들도 고함량 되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세콜지 리포좀이나 뭐 구아이아줄렌 이런 것들도 조금은 다 들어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피부 장벽과 진정과 모공에 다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로만 구성을 한 거예요. 얼마나 효과 있겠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MTS로 미세한 구멍으로 이렇게 상처 내가지고 화장품 바르고 피부가 좀 개선되는 과정에서 이전보다 훨씬 피부결이 좋아졌다, 모공이 좀 쫀쫀해졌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있던 모공이 없어졌다 이건 절대 아니지만 늘어진 모공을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런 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신기한 건 색소 침착에 효과 있다는 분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5mm로 설정하고 이번엔 세로로 하겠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그냥 색소 침착 제품 좋은 것들 있잖아요. 그거를 막 피부에 쓰면은 효과가 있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좀 일시적으로 효과가 있는 것들이 좀 많대요. 왜냐면 피부 탄력에는 신경 안 쓰고 색소 침착에만 집중하다 보면 피부 탄력을 잃어가면서 색소 침착이 다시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자외선이 진짜 만병의 근원이에요, 여러분. 선크림은 진짜 제때 바르시고 그걸로도 해결이 안 됐을 때 이렇게 탄력도 같이 챙겨줄 수 있는 재생 앰플 같은 거를 좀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1mm로 바꿀게요. 이제 탄력을 같이 챙기면서 색소 침착을 좀 개선을 시키면은 훨씬 그 잡티가 나아진 효과가 오래 가더라. 저도 레티날 안 쓰는 special care day 때는 이렇게 MTS 여전히 잘 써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0.3 코 마무리. 제가 마켓을 지금까지 딱 한 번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요 MTS 기기랑 앰플 같이 해가지고 솔직히 좀 말도 안 되게 싸게 갖고 왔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시기를 놓치고 못 구매하신 분들이 MTS 앵콜 마켓 언제 하냐 맨날 물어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브랜드한테 잘 얘기해서 다시 한번 가져왔고, 사실 기기랑 앰플을 같이 할인하는 경우는 많진 않아요. 왜냐면 기기 자체가 좀 비싸기 때문에 MTS가 오래 쓸 수 있잖아요. 요건 한 번 사면은. 그리고 42핀도 이거 재입고도 진짜 오래 걸렸대요. 생산하는데 오래 걸렸어서 요번에 연휴도 엄청 길었잖아, 추석이나 이럴 때. 근데 요번에 전부 다 재입고 됐고 할인율도 요번에 역시나 최저가로 가져왔고, PDRN 앰플이 워낙 가격대가 비싸다 보니까 런칭 마켓 때 조금 학생분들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는 브랜드 측으로 더 싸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앰플 한 개가 할인율이 50% 딱 반값이에요. 2만원대까지 깎았고 기기랑 같이 구매하실 분들도 절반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특히 앰플이 조금 빨리 쓰게 돼서 쟁이분들을 위한 여러 개 세트나 할인율 그거보다 더 높게 갖고 왔으니까 사실 브랜드한테 이렇게까지 하면은 저도 좀 죄송한데 제가 MTS 워낙 잘 쓴 거 여러분 아니까 런칭 때보다 어찌 보면 더 싸게 갖고 온 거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어쨌든 모공이나 피부결로 항상 고민을 많이 받고 잡티 색소 침착으로 항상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이면 앰플만이라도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다 생각합니다. 그거를 좀 더 같이 효과를 누리려면 MTS 기기랑 같이 쓰시는 게 훨씬 시너지는 더 좋고요. 오토 MTS라는 게 카트리지 종류라든지 니들 깊이 정할 수 있는 거라든지 내구성이라든지 제품 퀄리티가 전반적으로 너무 잘 나온 브랜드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좀 자신있게 여전히 잘 쓰고 있다는 거 말씀 확실하게 드립니다. 당연하지. 내가 만들었는데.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모델링 팩을 해주겠습니다. 이거는 메디플라워 거거든요. 이건 한 번 사면 진짜 줄지가 않아. 꽉 채워서 두 스쿱 넣어줄게요. 메디플라워 거도 좋고 개인적으로 린제이 티트리 그것도 되게 좋아요. 쿠팡에서는 얘가 좀 빨라가지고 전 이걸로 샀는데 하나 산다고 하면 린제이 팩도 좋습니다, 여러분. 그 원래 제가 좀 데일리로 쓰는 미용기기는 사실 요거잖아요. 메디큐브 갈바닉 부스터 프로. 저게 좀 피부 진정시킬 때도 전 좀 잘 쓰는데 이렇게 MTS 쓴 날에는 피부가 좀 많이 민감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갈바닉 기기나 시트 마스크 팩 이런 거는 살짝 패스해 주시고 가장 자극이 적은 걸로 알려져 있는 모델링 팩을 이렇게 씁니다. 요 정도 질감 아주 좋아요. 제가 또 어디서 들은 게 있어요. 딱딱딱딱딱딱 섞어가지고 찹, 찹, 찹 뗐다가 떼냈다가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동그랗게 떠져. 이렇게 동그랗게 뜨면 좋은 점이 뭐냐? 쓱 해서 이렇게 붙이기가 쉽다는 거지. 근데 예쁘게는 잘 못 발라요. 솔직히 모델링 팩 너무 귀찮아서 저도 자주는 못합니다. 구독자분들 보면은 막 1일 1 모델링 팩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 대단해. 전 그렇게는 못해요 진짜. 그래도 special care day 때는 이렇게 꼭 해줍니다. 이것만큼 진정 잘 되는 건 없거든 사실. 저는 요거 이렇게 끝까지 안 이어요. 왠지 알아요? 잔머리가 여기 너무 많아가지고 씻을 때 귀찮아. 이제 입을 막겠습니다. 입 닫을게요. 자, 돌아왔고요. 지금 얼굴이 굉장히 뽀샤시해졌죠? 아까 MTS를 하고 모델링 팩한 덕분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 더랩 바이블랑도 프리바이오틱 세라크림, 장벽크림이죠. 제가 이 크림을 발굴한 지도 어느덧 1년이 됐는데 정말 잘 발굴했다고 생각합니다. 더랩 자체에서는 히알루론산 크림 그거는 유명했는데 이 제품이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어요. 왜냐? 유산균 들어가는 이런 프리바이오틱 성분이 옛날에 좀 유행했었고 요즘은 그렇게 많이들 안 쓰거든요. 근데 있잖아요, 장벽 크림은 여러분 어떤 성분이 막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용감이 제일 중요해요. 사용감이. 일반적인 장벽 크림들이 이렇게 발려지지가 않아요. 애초에 엄청 꾸덕해요. 조금만 짜서 써보면은 시멘트 마냥 엄청 벅벅벅벅 발라도 이 하얀 게 얼굴에서 다 흡수가 되려면 한참 걸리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투명해요. 매끈한 제형인데 끈적이지 않고 번들거리지 않으면서 바로 피부에 쫙 흡수되죠. 이렇게 장벽 크림 써본 분들은 이 제형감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데일리 장벽 크림으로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저처럼 아까 뭐 피부과를 갔다 오셨거나 뭐 토닝을 하셨거나 어떤 시술을 받으셔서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도 장벽 크림은 쓰실 수가 있어요. 피부과에 다녀오신 분들은 이 마일드랩의 센텔라스카 연고 제가 맨날 그동안 썼던 거 있었죠?
요 연고와 같이 쓰셔도 정말 잘 맞습니다. 그래서 데일리 장벽 크림으로 쓰기 굉장히 좋다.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 그 비율이 너무 완벽해서 바르고 나서도 끈적임도 없어, 번들거리지도 않아. 근데 사용감은 웬만한 장벽 크림보다 훨씬 좋아. 자, 이렇게 완료를 했고, 만약에 본인이 지성이다, 근데 오늘 막 MTS까지 써서 이미 너무 피부가 무거워, 그런 분들은 이 지난번에 브이로그 때도 보여드렸죠? 일리온의 히알루론 moisture 크림. 이거는 제형감이 젤크림이야, 젤크림. 난 좀 장벽크림 좀 부담된다 이런 분들은 요 수분크림 쓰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좋아요. 아무튼 MTS 하신 날에 피부 장벽을 좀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크림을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옵션인데 이거는 메디큐브의 울트라 튠입니다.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좀 자주 보여드렸는데 여전히 너무 잘 쓰고 있어서 가져왔어요. 이거는 고주파 기기죠. 튠페이스라고 이제 피부과에서 하는 써마지보다는 좀 더 저렴한 고주파 시술이 있는데 작용 기전은 좀 다르지만 그 고주파 시술의 어떤 파장을 그대로 갖고 왔다는 기기입니다. 슈링크 같은 거는 피부 가죽을 쫙 이렇게 붙여주는 거고, 튠페이스 같은 고주파들은 다림질 해주는 거예요. 잔주름을 좀 이렇게 쫙쫙 펴주는. 요거는 홈케어 기기니까 출력은 좀 더 약하지만 아무튼 그 파장은 똑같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미세하게 꺼지는 볼륨들 있죠. 지금 저도 여기 약간 나비존 요런 쪽이 이제 약하잖아요. 제가 꾸준히 써주면은 진짜 볼륨감이 생겨. 미세한 탄력이 좀 붙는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모공도 덜 넓어 보이고. 배터리가 없어. 어떻게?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할게요. 5로 해야 되겠다 오늘은. 이렇게 롤링하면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해주거든요. 근데 이거의 유일한 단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할 때는 진짜 효과를 느끼거든요. 근데 안 하잖아? 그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사실 MTS 한 날에 굳이 요거 고주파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원래 잘 쓰는 제품들도 좀 같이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갖고 온 거예요. 이거를 하고 나면은 피부가 좀 붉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고주파가 열이기 때문에. 근데 그거 진정시킨다고 팩 같은 걸로 하시면 안 돼요. 원래 고주파는 얼굴에 열이 있는 상태를 유지할 때 효과가 더 좋은 겁니다. 뭔가 MTS랑 더불어서 진짜 내가 관리하고 있구나 이 느낌을 딱 주는 그런 제품 중 하나예요 이게. 우선 아무튼 이렇게 부스터 프로랑 얘 두 개를 가장 잘 쓴다. 자, 끝났습니다. 얼굴에 약간 미세하게 열이 있죠? 이 상태로 냅두고 자고 일어나면 아주 피부가 반딱반딱해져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관리데이 한번 찍어봤는데요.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찍었던 피부과 시술, 그리고 저녁에 지금 찍었던 홈케어, 요거는 같은 날 진행하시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시술을 받았냐에 따라 다르지만 피부가 좀 안정됐을 때 1, 2주 정도 지나고 MTS나 홈케어 기기 이런 풀 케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솔직히 너무 뻔한 얘기일 수 있지만 저도 피부가 예전에 정말 안 좋았다가 이제 평균 정도 된 사람으로서 그래도 관리를 꾸준히 해주는 게 안 하는 것보다 그냥 100배 1000배 나아요 그냥. 아무튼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요즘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는 루틴들 보여드렸습니다. 오아조 PDRN 앰플이랑 MTS 요 기기는 올해 이게 마지막입니다. 특히 기기 할인은 싸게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때 마켓에서 구매 못하셔가지고 아쉬웠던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만 지갑 사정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이번주 다 피부 연속으로 좀 보여드렸으니까 당분간 제가 못 쓰는지는 이제 좀 아시겠죠? 지난주 영상 못 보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같이 보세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티벳 동생이었습니다.